네, 반갑습니다. 구월 십사일 목요일 장중시장입니다. 오늘 만기일입니다. 만기일인데도 오늘 상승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닥 쪽에서도 반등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음, 대체적으로 어제 내렸었던 충격들을 만회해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도 올라가고 어, 뭐 내려갔던 종목들도 반등하고 그런 모습이겠죠. 음, 대신에 좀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네, 상승폭을 좀 반납하는 그런 모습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상승하고 있고요. 어, 수급 주체에서는 외국인들은 조금, 네, 어, 좀 심심한 반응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기관들 매수가 잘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기관 쪽 움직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기관 쪽 움직임은 <laughs> 사실 믿기 좀 애매하죠. 어, 포지션을 지금 이천오백오십 정도에 맞춰놓고 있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거기에 맞추려는 움직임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음, 그 정도 포인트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선은 일단 확보하려는 움직임이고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차트상을 보시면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십사 포인트. 자, 일단 네, 추가 하락에 대한 염려는 좀 덜었어요. 그리고 반등으로 넘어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된다라면은 이제 다시 네, 이 포지션대가 유지되겠죠. 그래서 음, 그냥 이제 이 상태로 진행되면 만기일이 이렇게 끝난다 그러면은요, 어, 에프오엠씨에 대한 결과도 그다지 뭐 이렇게 불가능한 어떤 예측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네, 상승 흐름을 더 이어갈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보면은 그 이차전지 쪽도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의 힘을 약간 보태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이 치고 넘어갈 때 다시 꺾이지 않는다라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육십일선의 돌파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천육백 포인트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육십일선 이천오백팔십 포인트 정도 도달하는 것이 가장 큰, 아, 과업이 되겠습니다. 이병, 이평선 다 끌고 올라가야 돼요. 네, 캔들만 올라가서는 또 단기적 상승으로 해서 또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평선 끌고 올라가는 네, 이천, 이 육십일선과의 골든크로스, 요게 제일 중요하겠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아침부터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신에 아침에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매매 포인트는 잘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상승 진행하고 있고요. 쭉 치고 올라가면서 지금 살짝 꺾이는 모습이죠. 보통 이제 열한 시에서 열두 시경까지 한번 움직임 나오고요. 또 장 마감하기 전에 변화가 또 생깁니다. 그래서 장 마감 때까지도 안심을 할 수 없는 것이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오전 동안에는 보통 매수하지 않고요. 대체적으로 좀 기다렸다가 오후 시점에서 진행을 해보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아침에 좀 떴다고 해가지고 또 막 따라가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천천히 기다렸다가 시장의 흐름 반응을 보고 그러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어, 훨씬 더 좋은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음, 뭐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아침에 상승 출발하고 나서 지금 그 자리 유지하고 있는데 얘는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아요. 네, 특별하게 나쁘진 않고 분위기는 잘 유지되고 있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스닥 시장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왔는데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강하게 붙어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수급 주체 살펴보시면은요, 금융투자가 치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연기금이 웬일로 매수를 해줬어요. 얘네들도 뭐 물린 게 있나요? 그래서 뭐 <laughs> 아무튼 사가지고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 음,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피 쪽에 선물을 좀 많이 샀네요. 네. 어, 이 정도 선물을 많이 샀다. 오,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선물 쪽에서는 매매 거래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백구십억, 백구십억 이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그다지, 네, 어, 현물 시장에 많이 개입하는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기관 쪽 움직임이 좀 많은 편이죠. 그래서 기관 쪽에서 코스피 쪽 매수가 많이 들어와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쪽은 매수가 들어와 있는데 뭐 특별하지 않아요. 네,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별로 볼 거 없고요. 외국인들이 코스닥 쪽에서 매수를 좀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이 좀 있다는 것도 좀 참고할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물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시총 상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도 불구죽죽 하겠죠. 네, 어, 현대차만 조금 내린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돋보이는 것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얘네들 이제 지지선 반등이 나오는 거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지금 오십만 원대 위로 다시 복귀했죠. 오십만 원대 아래로 계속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근데 오십만 원은 일단은 지켜준다 그러면은 또 조금 이제 매도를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좀 되기도 하겠죠. 물론 주가가 올라갈 때 올라왔으니까 팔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다시 한번 안정권 들어가면서 지지선 확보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겠죠. 사실 지지선은 더 위쪽에 있습니다만은 네, 그래도 오십만 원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현재 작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뒤로 넘어가면 네, 비슷합니다. 뭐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린 종목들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 정도 변동성이라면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네, 코스닥 쪽 넘어가면은요, 네, 에코프로비엠 <clears throat> 이십팔만 원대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이고요. 에코프로는 다시 구십만 원대 회복은 했네요. 네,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이고요. 포스코 디엑스 오 점 팔구 퍼센트 지지선 근처에서 올라오는 겁니다. 엘엔에프, 그 다음에 뭐 엔터주들도 다 올라오고요. 게임주들이 조금 애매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하락폭을 여기서 진정시키면은 바로 넘어가겠다는 얘기인가요? 음, 조정이 조금 더 받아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아무튼 네, 잘 버텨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루닛 같은 경우도 잘 버텨주는 모습들. 그 다음에 어제 많이 내렸던 에이치피에스피는 오늘 반등하는 모습들. 이 그 반도체 장비나 부품, 소부장 쪽에서 오늘 반등 좀 있죠.
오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쪽에서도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하이닉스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그냥 여기서 바로 갈 수 있는 상황이 좀 될 것도 같아요. 삼성전자 역시도 마찬가지죠. 네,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어서 이쪽 관련한 부분들이 반도체 또는 소부장 이런 쪽으로 어, 주가 상승이 좀 일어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강하게 치고 올라가죠. 이제 소부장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쪽 원익 아이피에스도 오늘 육 퍼센트대 상승합니다. 네, 바로 넘어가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많이 뭐 대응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네, 그냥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뭐 비중이 약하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또는 이제 신규 매수 해야 되겠다 생각되면 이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들 중에서 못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뭐 특별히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어, 등락 현황 좀 살펴보면요. 오늘 상승이 좀 우세하겠죠. 네, 오백십일 개가 상승이고요. 삼백오십오 개가 하락입니다. 하한가도 하나 있네요. 어, 코스닥 쪽 살펴보시면은 구백십일 개 종목이 상승, 육백다섯 개가 하락 중입니다. 상승이 더 유리합니다. 상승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계좌가 플러스가, 어, 억지로라도 나오겠네요. 네, 어제도 플러스였는데 오늘도 플러스면 기분이 좋겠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상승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요. 웰링스, 윌링스. 네. 이 종목이 지금 삼십 퍼센트대, 그 다음에 엔젠바이오 이 종목 상한가, 그 다음에 피씨엘 상한가, 이렇게 세 종목 들어가 있고요. 서남이 오랜만에 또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있네요. 필에너지, 네, 이노뎁, 대화제약, 율촌 등등등 되어 있고요. 음, 얘네들 또 다른 테마로 움직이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하나머티리얼즈가 어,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움직임이 좀 나타났죠. 네, 얘네들, 네, 같은 저거 아닌가요? 모비스, 덕성, 음, 약간 좀, 네, 그런 것 같은데, 그죠? 약간 움직임이 좀 있네요. 그죠? 네, 요거 한번, 네, 관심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우리로 얘네들도, 지금 보면 이게 테마 쪽으로 해서 막 움직이는 그런 포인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테마주들 움직임이 좀 있고요. 걔네들이 좀 올라오면서 분위기 좀 잡았어요. 상승 포인트는 이 점 육 퍼센트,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하락률 포인트는요. 네, 대유에이텍, 얘는 왜 이렇게 떨어졌지, 갑자기? 네, 어이구야, 이 종목은 왜 이렇게 망가졌을까요? 나쁘지 않은 기업이었을 텐데. 실적이 많이 무상 감자한다고. 야, 감자하니까 떨어지는구나. 감자까지 할 정도로 회사가 많이 나빠졌나 보네요. 옛날에는 꽤 좋은 회사였거든요. 근데 네, 안 본 사이에 많이 변했네요. 네. 네오위즈가 오늘 십오 퍼센트 하락이고요. 노루페인트 우선주, 넵튠 뭐 등등등 해서 오늘 십 퍼센트 하락 종목도 제법 많아요. 여덟 개 종목이나 됩니다. 네, 그 정도 있고요. 또 쭉 내려봅시다. 쭉 내려보면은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와 있네요. 일 점 사 퍼센트.
이 점 육, 일 점 사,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상황을 따지고 보면은 일 퍼센트보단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일 퍼센트보단 더 나올 것 같고요. 근데 뭐 오늘 계좌 잘 올라올 수 있어요. 뭐 전반적으로 걸쳐서 뭐 오늘은 뭐 이차 전지를 안 사야 된다, 뭐 반도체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이런 거 다 넣어놔서요. 그냥 전반적으로 골고루 장이 좀 올라오는 장이라서 여러분들 모두 좀 뭐 뭐랄까요, 그 평등하게 네, 수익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 좀 해봅니다. 자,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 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제부터 계속 사고 있네요. 포스코 퓨처엠, 엘지전자, 현대차, 어, 삼성전기도 매수하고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들 순매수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에너지, 필에너지 이런 쪽은 매도가 있는데 나머지는 뭐 물량이 작아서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외국인 넘어가시면요, 알테오젠 순매수 들어와 있는데요. 요거 안 죽네요. 안 죽고 계속 산다? 네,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네이버, 에이치엠엠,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이런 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오늘 매수 들어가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도는요, 네, 에코프로 매도 있고요. 엘지화학, 그 다음에 에스피지까지 매도 있는데 여기 에스피지부터는 물량이 작아요. 그래서 뭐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삼성전자도 있고, 뭐 근데 대부분 이 정도는 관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시장 입장에서 본다라면은 현재로서는 물량 부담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외국인들은 여전히 이차전지 쪽에서 이번엔 에코프로와 엘지화학을 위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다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량이 뭐 많지 않으면은요, 그냥 무시하셔도 되는 거고요. 오늘 장 자체가 이제 투심을 좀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끌려 올라가게 된다라면 좋은 결과를 보게 되실 겁니다. 물, 뭐 매수 같은 부분들은요, 오후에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실 필요는 없고요. 네, 굳이 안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늘 안 들어가면 내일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천천히 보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시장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기 때문에 잘만 유지하셔도 큰 무려, 어, 문제도 없고 어려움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음, 뭐 대응하기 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요, 그냥 가만히 잘 들고 계세요. 그러면은 알아서 돌아오면서 또 주가 올려주고, 네, 그런 모습 나오게 될 겁니다. 자, 편안하게 일단 시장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만기일은 하지만 마지막까지 변수가 있을 수 있다는 것만 절대 잊지 마시고요. 네, 느긋하게 지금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점심 드시고요. 네, 저는 마감 보고 마감 시장 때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